자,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왔는데 너무 덥네. 겨울옷 입고 나왔어. 요새 휘슬러 캐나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곰도 한참 나와서 돌아다닐 때인데 곰은 아직은 안 보이고 곰똥만 보이네. 곰똥 어마어마하네. 일단 오늘은 돈 안 들이고 동네 자전거 빌려서 자전거 타고 이제 lake 구경하는 뭐 요런 컨셉으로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village로. 어우, 너무 더워. 잘못 선정했다 오늘. 자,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다들 여름이야. 나만 겨울이야. 제 그늘 밑에서 잘 쉬고 있습니다. 아, 그늘이 어찌나 시원한지 그냥. 자, 산에는 아직도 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는 아직도 스키를 탈 수 있고 5월 20일까지는 스키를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옷을 다 빨아가지고 스키는 안 타려고 마음 먹었는데 아마 마지막 날 5월 20일 날 게이퍼 데이는 한번 가보려고요. 버스 왔다. 버스 타고 가야지. 너무 더워. 혼자 겨울옷 입고 왔어. 자, 이제 휘슬러 빌리지 왔고, 요즘에 휘슬러 빌리지 곳곳에 e-bike라고 전기자전거 있잖아요. 그 EVO 자동차 렌트하는 거랑 똑같은 회사인데 EVO에서 만든 전기자전거도 휘슬러 곳곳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기자전거 대여도 마을에서는 하는데 꽤 비싸요. 2시간에 100불 넘나? 아무튼 그런 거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렴한 EVO 전기자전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타고 휘슬러 trail이랑 보는 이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제가 지난번에 이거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아마 될 거야. 지금 휘슬러 이렇게 많은 전기자전거 사이트들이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빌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지금 타고 갈 수 있어. 일단은 lake로 가는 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전거를 빌렸으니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 시원해. 아, 여기서 좀 재정비를 해야 되겠어요. 잠시만요. 자, 일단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는 휘슬러 bike trail. 사람들 자전거 연습하는 데인데 여기가 산악 자전거로 mountain biking으로 굉장히 유명한 동네잖아요, 휘슬러가. 그러다 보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kicker들 만들어 놓고 이 점프대 있고, 그런 전기 자전거로 여기 들어가면은 큰일 날 것 같아서 여기는 못 들어가겠지만 가방이랑은 안 들고 갈 거니까 또 놓고 바구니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가나요. 우와, 살짝만 비벼도 쑥쑥 나갑니다. 자, 일단 저희 첫 번째 목표는 로스트 레이크, 휘슬러에서 로스트 레이크까지 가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 재밌다. 아, 힐링된다, 힐링돼. 와. 아, 그리고 옆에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가 휘슬러의 스케이트보드 파크장입니다. 스케이트보드 파크장. 여기가 누가 그랬는데 캐나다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여기가. 자, 여기가 휘슬러의 스케이트보드 파크장. 어마어마하죠? 젊은 애들, 애기들. 아, 저도 예전에 몇 번 와서 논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넘어지면 큰일 날까봐 이제 이런 데 못 오겠어. 무서워서. 와, 전기자전거 싱싱 잘 나가네. 자, 일단은 다시 정비를 해야 되겠어. 이거 가방이랑 헬멧 떨어질 것 같아. 잠깐 다시 정비 좀 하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재밌다. 근데 이게 엄청 덜컹거리네. 시끄럽네 이게 은근히. 휘슬러가 trail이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여기 그냥 걸어도 되고 뛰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할 게 많은데 자전거 타고 돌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야, 너무 좋다. 자, 일로 쭉 가면은 이제 로스트 레이크가 나오는데 오른쪽에 보면은 동네 냇가가 보입니다. 냇가. 오, 너무 재밌는데 이거 오르막길 하나도 안 힘드는데? 와, 대박이다. 이유, 너무 신난다. 자, 동네 화장실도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trail마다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trail 길 따라가면서 이렇게 쭉 가면 되고, 자, 여기가 바로 인디안 박물관이에요.
First Nation 인디안 박물관이 여기 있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야, 진짜 싱싱 너무 잘 나가는데 이거? 속도도 나오네. 밑에 보면 속도도 22km 이렇게 나오네. 야, 전기 자전거 이거 개꿀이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여름에 여러분 이거 오셔서 이거 1시간에 10불 정도 하나? 정말 부담 없어요. 이 정도면은 뭐 할만 하잖아. 어디서 냄새나? 마리화나 냄새나네. 여름에는 얘네들 어디 숨어서 이렇게 마리화나 잘 피고, 물론 합법이라서 물론 대놓고 펴도 되지만 어쨌든 그래요. 자, 지금 lake로 소풍 가는 사람들 여기 보이죠? Lake로 소풍 가는 사람들 보이고. Thank you. 아, trail 너무 이쁘다. 야, 오르막길이 진짜 개꿀이네. 이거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쓱쓱 비벼서 올라가네. 야, 너무 좋다 이거. 야, 너무 좋은데 진짜 오르막길 가는 게. 자, 이렇게 가면 여기는 이제 포시즌 호텔이 나와요. 여기가 포시즌 호텔. 자, 일로 쭉 이 trail 따라가면은 이제 로스트 레이크가 나온답니다. 야, 이거 진짜 개꿀이네. 전기자전거 타고 노는 것도. 자, 오늘은 제가 그린 레이크까지 가는 걸 찍어드릴게요. 그린 레이크까지만. 오늘은 휘슬러의 north, 북쪽으로 향해서 이제 자전거 타고 보는 코스고요. 다음에는 south로 도는 코스를 또 찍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로스트 레이크랑 그린 레이크까지 찍고 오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돌아다니는 데가 밸리 Trail. 여기 보면 나오죠? 로스트 레이크 Trail. 오, 너무 힐링돼. 오, 싱싱 너무 잘 나간다. 야, 이 전기 자전거가 속도가 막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이제 올라가다 또 멈춰주네. 여기는 바로 휘슬러 페어몬트의 골프 코스입니다. 여름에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 코스 잘 됐죠? 여기도 열일하시네 사람들. Hi. 그래서 여름에는 휘슬러 진짜 이렇게 놀러 오면은 진짜 요거 자전거 한 대 빌려가지고 trail만 이렇게 돌아다녀서 trail 구경만 해도 정말 좋아요. 재밌어요. 이게 마치 여름에 밴쿠버 스탠리 파크 자전거 빌려서 자전거 한 바퀴 돌고 오듯이 휘슬러도 자전거 하나로 여름에 그냥 하루 종일 즐겁게 놀 때가 많아요. 볼 때가 많거든요. 자전거 타고 갔다가 수영 좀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놀아대고. 야, 이거 EVO 괜찮네 이거. 자, 로스트 레이크 왔어. 아, 여기도 진짜 오랜만이다. 3년 만이네, 3년 만. 자, 골프 치시는 분들 카트 타고 넘어가시고, 자, 여기는 trail 따라서 쭉 가면은 lake까지 아주 그냥 끝장납니다. 그냥 바로 꽂아질 수 있어요. 자, 개 있으니까 이런 분들 조심하고. 와, trail 너무 이쁘다. 오늘 완전 힐링이다. 캐나다 이 대자연 힐링 여행이네 오늘 완전. 아, 끝내준다. 여기는 푸드 트럭도 있고. 뭐 먹지? 뭐 팔지? 피자 파는구나. Excuse me. 자, 여기가 바로 로스트 레이크. 와, 야, 끝내준다. 친구들 없나? 친구들 없는 것 같아. 와, 여름에는 여기서 물놀이 하기 정말 좋아요. 자, 일단은 로스트 레이크 보여드렸으니까 저는 lake를 한 바퀴 돌면서 lake를 한 바퀴 구경시켜 드릴게요. 한 바퀴 돌면서. 자, 이제 여기는 오프로드 달리는 길인데 이쪽으로 가면은 저쪽에 이제 deck가 하나 있어요. 저쪽에 왼쪽에 보면은 deck가 하나 있는데 저기가 바로 누드 deck입니다. 누드 deck. 사람들이 꼴딱 벗고 있을 수 있는 곳. 여기가 바로 누드 deck예요. 누드 deck. 사람들 옷 벗고 있을 수 있는 곳인데 주로 어르신분들이 많이 벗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가봤을 때는. 그리고 겨울에는 여기가 바로 그 크로스컨트리 스키 trail이거든요.
Go!
그래서 크로스컨트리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trail도 있어요. 그것도 되게 재밌는데 그냥 여름은 캐나다가 요러합니다. 이렇게 날씨 좋을 때 lake에서 다들 피크닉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술 한잔 하고 수영하고 이렇게 놀 수 있다라는 거. 바로 그 계절이 왔네요. Lake의 계절이. 오프로드 너무 재밌다 이거 전기자전거로. 일단 오르막길에 부담이 전혀 없네. 그러니까 누드 deck. 벗은 사람은 없네. 누드 deck인데 벗은 사람은 없어요. 야, 데크 잘 해놨네. 길쭉하게. 아, 너무 이쁘다. 수영이나 하러 올 걸 그랬나? 아, 힐링 제대로 되네. 일단은 로스트 레이크를 한 바퀴 돌고 다시 village로 갔다가 그린 레이크까지 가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자, 오르막길인데 전혀 힘들지가 않아. 이거 살짝만 비벼줘도 그냥 일반 평지에서 비비듯이 비벼도 쑥쑥 나가. 야, 이 개꿀이네. 너무 좋다 전기자전거. 그리고 이런데 산 곳곳이 이제 크로스컨트리 산악자전거 코스거든요. 이런 데서 이제 산악자전거 즐기기에도 너무 좋고 가끔 가다 보면 곰도 나올 수도 있어요. 곰 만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사람 다니는 데는 웬만하면 이렇게 요란하면 곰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곰 만날 수 있으니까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cougar라고 이제 mountain 이제 퓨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돌아다닐 때가 있어요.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아, 너무 좋다 lake. 와, 완전 힐링 그대로네. 힐링 자체네. 힐링 잡채야. 와, lake. 자, 쭉쭉 올라가 볼게요. 하나도 안 힘들어서 너무 좋다 이거. 종종 이용해야 되겠다 여름에는. 휘슬러 전기 자전거 투어. 오, 상쾌. 너무 상쾌. 오, 이 공기 봐. 아, 공기 어디 담아가고 싶네. 와, 씨, 오프로드 개쩐다 이거. 오호호. 야, 너무 재밌는데? 자, 일로 가면 이제 로스트 레이크 돌아가는 거고 village로 가볼게요. 휘슬러 빌리지 2.1km. 캐나다 여름입니다, 여러분. 찬바람이 조금씩. 예전에 겨울에는 별 보기 좋은 날, 그럴 때 애들이랑 여기 와서 별도 구경하고 했었는데 로스트 레이크 와서 아, 자전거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네. 근데 전기 자전거가 편하긴 한데 이거 운동은 하나도 안 되네 이거. Holy. 와, 오프로드다 완전. Mountain biking이네 완전. 야, 너무 재밌다. 전기 자전거로 오프로드 타면 안 되나? 힐링 힐링. 자, 일단은 저는 로스트 레이크를 한 바퀴 돌고 나와서 이제는 그린 레이크로 향해 가볼게요. 그린 레이크까지도 이 trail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린 레이크는 이제 펜벌튼 가는 쪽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면은 lake가 살짝 green green하다. 그래서 그린 레이크다. 뭐 어쨌든 거기까지 가볼 건데 trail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길 따라 그냥 쭉 가면 됩니다. 자, 이 길 따라서 쭉 가볼게요. 자, 여기는 사람들이 사는 거주 지역이기도 하고 집들 보면은 좋은 집들 너무 많아요. 비싸기도 엄청 비쌀 거야. 자, 그래서 trail 따라 쭉 가면서 그린 레이크까지 갔다가 그린 레이크 주변에 제 아는 동생이 카페에서 일하는 동생이 있어서 거기서 커피 한 잔 때리고 오는 컨셉으로다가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휘슬러 이렇게 놀러 오면은 여름에 자전거 하나 빌려서 이렇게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아주 그냥 상쾌하다. 자, 지금 자전거 타다가 발견했는데 여기서 garage sale을 하고 있어요. 휘슬러 셔츠 yard sale을 하고 있어서 구경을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Credit card도 받네? 뭐야 얘네 뭐 하는 애들이야? 이쁜 옷들 많은데? 여름 느낌으로다가 야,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야, 장난 아닌데? 나 자전거 도둑 맞으면 큰일 나는데 저거? 도둑 안 맞겠지? 우와, 블랙 컴 되게 귀여운 아이템들 되게 많다.
너무 귀여운데? 여기서 티셔츠도 하나 사갈게요. 보통 저 옷 같은 거 잘 안 사는데 그냥 오늘 기념이다. 기념품 티셔츠 하나 살게요. 너무 화려해서 여름에 입으면 재밌을 것 같아. 뭔가 휘슬러스러운 이런 거 살까? Large? 야, 완전 박시하게 입으면 되게 이쁘겠다. 되게 이쁠 것 같아. 이거 하나 살까? 이런 거 하나 살게요. 지금 옷을 샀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어. 오, 이쁘다. 자, 지금 이벤트라서 옷을 사면은 모자도 줍니다. 그래서 모자까지. 오씨. 너무 좋다. 자, 옷이랑 모자랑 해가지고 25불. 개꿀이네. Deal이 좋아요, 휘슬러는. 자, local deal을 받았습니다. 진작에 이렇게 입을 걸 훨씬 낫네. 자, 일단 그린레이크까지 계속해서 가볼게요. 저는 진작에 옷 살 걸. 아우, 너무 시원하네. 아우, 상쾌해. 그린레이크까지 쭉쭉 달려볼게요. 야, 너무 좋다. 갑자기 진짜 뜻하지도 않은 동네 yard sale 열려가지고 옷 하나 사서 가네. 아, 너무 상쾌하네. 아, 좋다, 좋아. 아마 다음 주 Gaper Day인데 그때 이거 입고 가든지 해야겠다. 아, 상쾌 상쾌. 너무 상쾌해. 아, 오른쪽에 보면은 휘슬러 Community Church가 보이실 거예요. 제가 다니는 휘슬러 교회 뾰로롱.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휘슬러 Community Church. 아, 할렐루야지. 휘슬러 와서 종교생활 하시는 분들 교회는 여기 있습니다. 아, 상쾌 상쾌. 이쪽에는 또 스프러스 그로브 공원이라는 제가 잘 안 오는 공원이 혹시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이런 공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제가 진짜 여기 올 일 없어서 안 오는데, 와, 또 제가 모르는 이런 것도 보이네. 한번 trail 따라 쭉 가보자. 뭐가 나오는지. 아, 좋다. 너무 상쾌하다. 일로 갈 수 있나? 못 가나? 아, 또 out road야? Off-road야? Off-road네. 물론 일로도 갈 수 있지만은 좀 편한 길로 가야 되니까 나올게요. 여기를 빠져나와서 off-road 나와서 indoor로. 그렇지. 이런 valley trail, 이런 trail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전거 도로. 그래서 이런 valley trail 위주로만 갈게요. 야, 캐나다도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있네. 신기하다. 온실인가? 아, 그린레이크까지 Let's get it. 또 곰똥 보여. 곰이 내 주변에 있다. 아, 무서워. 오, 뭐야, 나 이런 데 처음 달려보는데? 갈 수 있는 거야 여기? 야, 이런 길이 있었네. 야, 내가 휘슬러 살면서 여기 처음 와봐 여기. 와, 여기 살벌하다 이 다리. 야, 재밌다. Yes, trail 만났습니다. 자, 휘슬러 trail 만났으니까 이제 trail로 해가지고 그린레이크까지. 아, 자, 이렇게 북쪽으로 향해 가다 보면은 이제 그린레이크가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근데 가는 길이 너무나 이쁘니까 오늘 같은 날 날씨 좋을 때 이렇게 그냥 자전거 타면서 쭉쭉 돌아다니면서 음악 들으면서, 음악은 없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혼자 수다를 떨고 있어서 쭉쭉 달리다 보면은 아, 너무 좋다. 자, 이쪽으로 또 안으로 trail로 돌아볼게요. 어디가 나오나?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일로 가면은 스칸디나비아 스파가 있거든요. 휘슬러에 또 굉장히 유명한 스파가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야. Village에서 여기는 택시 타고 오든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전거 빌려서 와도 할만하네 뭐. 자, 저쪽으로 trail이 계속 나 있으니까 trail로 달려볼게요 저는. 오케이. 아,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는 제 아는 길인데 진짜 오랜만이네. 아, 저렇게 가족들끼리 애기 태우고 얼마나 보기 좋아. 저것도 전기자전거 같은데. Left, thank you. 자, 이쪽에는 이제 카라반 parking장이라고 하죠. 여기서 이제 카라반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이쪽이 있고, 이제 곳곳에 trail입니다. 굉장히 자연자연한 곳에서 이쪽도 카라반 parking장이 굉장히 유명하고 겨울에 여기서 지내면서 스키 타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야, 힐링다. 와, 진짜 좋다. 와, 저 멀리 산 view 보이는 거 봐. 산 view 끝내주네. 자, 여기는 또 얘가 니칼로스 골프 코스. 이제 휘슬러의 골프장도 굉장히 한 3개 있는데 니칼로스 골프 코스, 휘슬러 골프 코스, 페어몬트 골프 코스, 제가 알기로는 3개인데 이게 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장 중에 하나래요. 여기 유명한 골프 한 사람이 디자인했다고 하던데 여긴가 어딘가. 어쨌든 여기 골프 연습장, 캐나다 골프 연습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유, 공주서 가고 싶네. 그냥 달려 달려. 아, 일로 가면 로스트레이크 trail이 나오는구나. 자, 일로 꺾어서, 야, 캐나다 골프장 보이죠? 자, 일로 trail로 해가지고 전 그린레이크로 또 달려볼게요. 자, 여기는 니칼로스 골프 코스. 아, 여기도 엄청 이쁘죠, 자연이. 자, 일로 가면은 그린레이크가 나옵니다. Valley Trail 쭉 이어지고 있어요, 아직도. 와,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까지. Village에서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왔는데 하나도 힘 안 들이고 왔어. 자, 여기가 그린레이크. 위슬러 이제 경비행기도 있고, 아, 왼쪽으로는 골프 코스, 오른쪽으로는 그린레이크. 야, 끝내준다. 이거 투어 만들어도 되겠다. 보면은 다들 전기자전거 타고 있어. 완전 꿀 빨고 있죠? 근데 전기자전거가 이게 잘 비벼지고 좋은데 이 서스펜션이 하나도 없네. 충격이 그대로 이제 흡수되네, 엉덩이로. 야, 바이브레이션. 이 진동 어쩔 거야 이거. 아, 여기만 지나가면 됩니다. 저 40불짜리 보트로 저렇게 재밌게 놀 수도 있어요. 야, 경치 봐. 끝내준다. lake랑 저 산에 뒤에 눈 덮인 거 보자. 와, 이게 진짜 캐나다를 좀 보여주는 이런 그림 같아 이게 지금. 아, 얘 바퀴 무지하게 두껍네. 재밌는 보트 타네 여기는. 좀 있어 보이네 보트가. 아, 참 진짜 자연적으로 진짜 축복받은 나라죠 캐나다는. 물론 한국도 되게 산이 되게 많아서 한국도 곳곳에 호수가 많고 볼만하지만 한국은 요새 미세먼지가 심해서, 아, 여기는 미세먼지도 없어서 여름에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돌아다니면 정말 좋아요. 여기는 산불만 안 나면은 정말 이렇게 맑은 날이 계속 유지되거든요, 여름 내내. 어쨌든 산불 피해만 없다면은 정말 여름에는 이런 화창한 날씨 속에 저녁 10시까지 이렇게 즐길 수 있답니다, 낮에. 정말 캐나다 여름의 매력인 것 같아요. 어우, 허스키. 아, trail이 너무 이쁘게 잘 나있다. 여긴 또 완전 그냥 자연 그대로다. 와, 이거 봐. 완전 숲길 제대로죠 여기는. 숲에도 이런 길이 되게 잘 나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smooth하게 전기자전거로 아주 갈 수 있어요. 와, 그냥 이것만 타고 있어도 굉장히 여름에 하루 종일 즐겁게 놀 수 있는 곳이 바로 휘슬러라는 거. 아, 이거 돈도 안 들잖아요 솔직히. 그냥 렌트하는 거니까. 여름에 휘슬러 참 놀러 오면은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밴쿠버나 다른 데도 매력적인 곳이 많지만 제가 캐나다의 여름에 어차피 지금 휘슬러로 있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뭔가 제 원래 계획했던 게 좀 틀어져가지고 여름에 휘슬러에서 지낼 생각이고, 지금 trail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trail만 쫓아가도 휘슬러가 다 이제 곳곳이 곳곳에 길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여름엔 차 없어도 충분히 자전거로 생활하는 분들 되게 많고, 근데 전기 자전거 솔직히 꿀이네. 이거 있으면 정말 편하긴 하겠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야 trail이? 레인보우 일로 가는 거 되게 잘 나와 있죠, Valley Trail. 저 지도만 보고 가면은 웬만하면 다 나옵니다. 자, 왼쪽으로는 도로고요, 오른쪽으로가 trail이에요. Trail로 해서 여행을 할 수 있고, 지금 저는 그린레이크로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그린레이크가 왜 그린레이크인지, green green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린레이크로 가고 있는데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바로 그린레이크예요. Green green 하진 않네. <laughs> 여기가 겨울에 보면 조금 green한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좀 푸르네. 그래도 나름 green하다 이 정도면은. 그래서 그린레이크, green green 하진 않지만 그린레이크. 아, 가서 이쁘게 보여드릴게요. 저기까지. 아, 그린레이크 보이시네요. 저 뒤로는 휘슬러 산과 블랙홈 산의 스키장도 보입니다.
와, 내 그린레이크를 자전거 타고 오긴 또 처음이네. 전기 자전거니까 힘만 안 들이고 왔지. 그냥 일반 자전거였으면은 그래도 여기까지 올라오면 힘 좀 들거든요. 야, 전기 자전거 꿀이네, 꿀. 야, 너무 좋다. 야, 이쁘죠? 아, 힐링되네. 오, 좋아 좋아. 이 물 맑은 거 보세요. 와, 진짜 여기도 추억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1월 1일마다 여기서 이제 불꽃놀이가 터지거든요. 예전에 불꽃놀이 보러 여기 와가지고 이제 얼음 위에서 불꽃놀이 본 적도 있고 추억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린레이크. 야, 저 보트도 타네. 끝내주는구나. 더 갈라 그랬는데 저기 공사 중이라서 못 가고 <laughs> 저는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햇살에 반사돼서 반짝이는 거 봐요. 별 같아, 별. 밤하늘에 빛나는 별 같아. 와, 힐링 그 자체네, 자체. 아, 여기가 그린레이크예요, 여러분. 아, 그늘에 좀 쉬어야겠다. 오우, 전기자전거 개꿀. 이거 너무 좋아. 아, 자, 여기가 그린레이크. 이게 휘슬러산이고 이게 블랙홀 마운틴. 오, 상쾌해. 야, 지금 이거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야, EVO 굉장히 좋은 회사네 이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일단 오늘 자전거 투어는 여기서 끝났고, 저는 이쪽 레인보우라는 지역인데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그리고 자전거 반납도 여기서 하면 되거든요. 여기 꼭 제가 처음에 빌린 대로 안 가도 되니까 저기서 자전거 반납하는 걸 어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거기 갔다가 반납하고 가는 걸로. 이거 눌러야 되나? 눌러, 눌러, 눌러. 자, 눌렀으니까 이제 열리겠지? 자, 여기가 레인보우라는 지역이고 빨리 열려라. Come on. Yes. 뿅뿅 뿅뿅. 야, 이게 서스펜션은 하나도 없구나 이게. 자, 올라가 보자. 레인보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자전거 반납하는데 어제 본 것 같아서 여기다 반납을 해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자전거 반납하는 곳이 있습니다. 후, 한 바퀴 잘 돌고 왔다 그래도. 야, 괜찮네 이거. 할만하네. 그래서 여기다 반납해도 상관없으니까 이따 반납하고 끝. 오케이. Lock and end trip. Ready to end your trip. Lock and end trip. 딱 꺼지네. 짱이다. 아, EVO 너무 좋은데 이거? 할만한데? 아, 이제 커피 한잔 하러 가야지. 아, 빌리지에서 자전거 타고 왔어요. 여기까지. 전기 자전거. 완전 괜찮네. 쪄서 놓으면 되고. 오, 대박인데? 나 너무 처음 해봤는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다. 야, 오늘 하루 집에만 있었으면 굉장히 우울할 뻔했는데 날씨 좋을 때 나와서 이렇게 노니까 좋긴 하네요. 아, 좋네. 아, 날씨 좋아. 저건데? 큰일 났네. 저거 타야 되는데? 버스 타는데 성공. 아, 이제 집까지 가면 됩니다. 오늘 하루 영상은 이걸로 끝. 감사합니다.